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오늘 그 저기 이십일 인치 타이어가 이렇게 한국타이어 S two A S X라는 모델 그 이칠오 사오 이십일 하나 둘 셋 넷 네 개 이렇게 한 대분이 귀한 타이어가 중고치고 귀한 타이어가 한 대분 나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괜찮고요. 어, 진짜 중고 구할 수 없는 그런 타이어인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지렁이가 있어서 지렁이 제거하고 안쪽에서 다 패치 작업 완료했기 때문에 어, 지렁이에 대한 질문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지-, 돌이에요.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아, 한국타이어 벤투스 S two A S X 이칠오 사오 이십일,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서른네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네요. 그 다음에 뭐 아웃사이드 특이사항 없고요. 그 다음에 와샤, 우와, 저 여기 보시면 여기 지렁이 있어가지고 패치 작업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십일 년 서른네 번째 주입니다. 이칠오 사오 이십일이고요. 어, 그리고, 어, 보자. 어, 이쪽이 바깥쪽이네요. 음, 타이어가 무거워서 미리 확인하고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서른네 번째 주 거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뭐 별 특이사항 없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아, 벤투스 S two A S 이칠오 사오 이십, 이십일 년 서른네 번째 주 다 동일입니다. 타이어 이거 저기 그 외제차에 들어가죠. 벤 저기 뭐냐 뭐지 레인지로버인가 뭐 거기 디스커버리인가 뭐 거기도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많이들 찾으세요. 그래서 중고가 항상 나오면 바로바로 판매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요거 많이 비싸게 팔지도 않아요. 제가 항상 개당 팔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삼, 팔사 삼십이죠. 삼십이만 원이에요. 어, 한 대분에 삼십이만 원이고요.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으로 전화주시면 저하고 연락이 되고요. 이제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이인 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